출발. 지나갑니다. 두 명이에요. 감사합니다. 와, 바람에 밀린다, 몸이. 지나갑니다. 화이팅! 와, 국토종주 하는 사람 진짜 많아. 위로 올라가야 돼, 여기서.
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어. 저 앞에 스탬프가 있어요. 아야야야. 와, 어, 저 사람 되게 많다. 여기가 여의도. 그래? 민주를 사왔어요.
아니, 아니, 안 나와. 이게 껴가지고.
어,
그.
어쩔 수 없어.
아니, 내 거 쓰고 싶은데. 어, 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국토종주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요. 이제 편의점이 나와요. 여기로 쭉 가다 보면 지나가나요? 여기를? 어! 보급!
간단하게 먹어야 돼?
응. 이거 맛있겠는데? 치즈 제육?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맛있고.
누가 이렇게 떡을 놓고 갔네? 의자를 바꿉니다. 물기가 있거든요. 내가 이거, 이걸 찍으려고 뭘 샀냐면, 제가 요걸 샀거든요. 이게 뭐냐면, 짜자잔, 짠. 그래서 이거 핸드폰 뒤에 붙이면 돼요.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거든요, 이렇게. 어. <laughs> 이게 뭐야. 그냥 이게 제일 베스트네.
음. 음. 근데 사진이랑 좀 다르다. 해, 햄밥인데 햄밥? 와, 튼실하다. 와, 참치가 엄청 튼실하게 올라가 있어. 음, 맛있다. 맛있게 먹었으니 어디로 가야 돼?
위로.
여기?
어.
현재 속도 이십오!
어, 좋아. 저기 빠르다.
밥을 먹으니 힘이 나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사랑비가 <laughs> 내린다고요? 화이팅, 화이팅! 으아! 아, 여기 uphill인가 봐. 이제 여기 잠실이고요. 구름이. 아. 으짜. 비가 많이. 고! 아이유 고개입니다. 일 단 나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마지막 삼 단. 엄청 길어요. 다 왔다. 여기가 바로 시간과 정신의 방.
차.
네. 네. 무전으로 얘기하면서 가더라고.
아, 세나.
세나?
어.
세나가 뭐야?
요 마이크.
그 귀에다 꽂는 거야?
어.
어, 신기하다.
아니, 아니, 여기 헬멧 끈에 부착.
어. 헬멧 끈에다가?
어.
우와, 신기하다. 어, 뭐지?
위로, 위로.
유턴을 못해요. 하짜. 와, 저 앞에 또 uphill이야. 별로 안 빡센 uphill인 것 같아. 여기 일방통행이야?
아니?
어? 진짜?
잠깐.
어, 비가 많이 와. 바람도 많이 불어.
아, 많이.
아! 어, 앞에 차.
아.
나는 내 길만 잘 가면 돼. 으, 무서워. 지나갑니다. 우와. 면포도구 다 와갑니다. 와, 무섭다.
그러니까 사람 없는데 내가 가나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면포도구?
저기.
와, 나 처음 와봐. 와, 비 맞았어.
오빠가 여기 안고 있어. 내가 사다 사고 뭐 사. 꽈배기도 하나요? 드시고 가시는 거예요?
네네.
얼음도. 와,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와, 이게 뭐야. 지나갑니다.
그냥 여기 카페 갈까?
왜?
이렇게 가면
오빠, 백 백! 너무 춥다. 카페 가야 될 것 같아.
네? 진짜로?
어, 너무 추워. 근데 춥긴 추운데. 가야지. 아, 가야지. 정신 차려. 가야지. <laughs> 아!
네.
아, 여기서 동굴 들어가면 추울 텐데. 와, 여기도 되게 예쁘다. 한국수력 원자력.
여기 댐!
어, 댐.
여기가 팔당 댐!
어. 팔당 댐.
저기 보세요. 자전거 인증센터 삼 킬로미터.
와, 터널. 예쁘다. 시원해. 두동두동, 두동두동.
능내.
능내역이야, 여기가?
아.
아, 비가 와서 그냥 가야겠지, 지나가야겠지?
아니, 보자.
아, 도장 찍어야지. 포카리 스웨트 있다. 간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제 헬멧에 있는 물이 뚝뚝 떨어진다. 와, 와, 다리 되게 이쁘다. 다 왔다, 양수역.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잘 왔다, 잘 왔어. 양수 도착. 양수역입니다. 오, 오, 헬멧. 홍진. 비가 엄청 맞았어. 아, 게, 괜찮습니다. 되게 예쁘다. 세차 무료 증정. 파워젤.
그지?
응, 비가 그쳤어.
바다가 한 여기 한 세 개 있거든?
어.
바다가 딱 아래?
근데 비가 안 와서 괜찮을 것 같아. 안 힘들어.
여기부터는 이제 진짜 너한테 새로운 길.
좋아.
어. 너가 가보지 않은 길.
좋아. 해 떨어진다. 춥다. 얼른 가자. 와, 진짜 춥다. 와, 용담 터널.
꽤 길다.
와, 와, 냉동창고야, 냉동창고. 와, 으아, 으아. 아, 내일 아침에도 추울 것 같아. 아,
뭐 안 돼.
밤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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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송이. 밤송이 너무 많아. 와, 엄청 많아, 밤송이가. 조심해. 가을엔 밤송이 때문에 위험하다. 그래서 봄에, 봄에 하는 거구나, 국토종주를.
봄에는 뱀이 있어.
봄에는 뱀?
어.
차라리 밤송이가 낫지. <laughs> 여기가 내리막인가 봐. 밤송이 조심. 아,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많이 힘든가 봐. 목소리 힘이 다 빠졌어.
힘들지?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겠어. 어, 지하철역이다. 신, 신원역. 몸에 힘이 없다. 와, 여기는 벌써 가을이다.
이제 한 십 킬로미터 남았을걸?
십 킬로미터. 와.
좀만 참아.
와. 파이팅! 파이팅!
네.
<laughs> 우리가 짐이 너무 없어서 사람들이 국토종주라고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
네. 한 번씩 계속 다녀야 되는데.
<laughs> 짐이 없어. 이 정도면 감사하지 뭐. 으아.
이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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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파란 길을 따라가라고 했어. 파란 길. 아, 내 엉덩이 너무 아파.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시원해. 아까는 추웠는데 이제 야, 밟으니까 덥다, 더워. 엉덩이가 엄청 아파. 밤송이 조심. 해가 떨어지기 전에 집에 가야 해. 여기가 약 내리막인가 봐요. 좋다. 열심히 달려왔고요. 스트레칭을 좀 해보겠습니다. 손이 너무 아파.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생각해보니까 오늘 먹은 게 김밥, 유부초밥, 빵, 닭다리, 음료, 남한강 자전거길, 지하 통로를 따라 들어갑니다. 와, 약어필. 아, 너무 좋다, 자전거. 힘들다.
다 왔어. 힘내. 진짜 더럽다. 어, 양평 이센터다.
삼 킬로미터 남았다. 와, 비 엄청 온다. 으아. 여주 이포구. 아, 이거 안 굴러가는데? 와! 양평 자전거 쉼터. 고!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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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파란 길은 이쪽인데 왜 직진이지? 와, 물이 왜 이렇게 맑아? 와. 와. 물소리길이래, 물소리길. 어, 물소리가 잘 들리네.
어, 여기야, 여기, 여기. 다 왔다. 저 브이아이피 하우스 보이지, 위에?
아,
저기야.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계단이 막혔네. 멈출게.
아, 위에 안 와?
페달 돌리고, 들고.
뭐, 어디?
가벼워, 가벼워.
나
안녕하세요. 네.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엄청 좋다. 안녕하세요.